이천이십삼 년 유월 모의고사 고일 모의고사입니다. 삼십삼 번 지문 내용 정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재는 우리 몸의 행동과 감정 유발이에요. 바로 주제가 나오거든요. 자, 주제. 다른 사람의 보디랭귀지는 우리 자신의 신체에 영향을 미쳐서 그 후 우리가 그에 따라 느끼도록 하는 감정 메아리를 만들어낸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보디랭귀지 자체가 우리한테 우리 신체에 영향을 미쳐가지고 그래갖고 우리가 그 감정을 느끼게 만든다는 거죠. 이게 무슨 소리인지 한번 봅시다. 자, 인용을 하는데요. 루이 암스트롱의 노래를 인용을 하면서 주제를 다시 강조합니다. 감정은 딴 데가 아니라 신체에서 발생을 하는 거다. 신체에서. 그래서 루이 암스트롱의 이 노래에 노래에 있는 가사를 인용을 한 거예요. 당신이 미소 지을 때 전 세계가 당신과 함께 미소 짓는다 라는 가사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미소를 따라하는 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한다면 그 미소를 짓는 사람의 감정은 우리를 신체를 통해 전달이 된 거다. 그래갖고 이 이론을 통해서 감정이 우리 신체에서 발생한다고 얘기한다. 계속해서 이 얘기를 하거든요. 자, 예시를 한번 들어보는 거죠. 감정이 신체에서 발생한다. 그러면 신체가 무슨 행동을 하면 그 감정이 발생한다는 얘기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기분은 단순히 입꼬리를 올리는 것만으로 좋아질 수 있다. 그러니까 만약 사람들이 연필을 긴 방향으로 꽉 물라고 요구받으면, 그쵸? 연, 연필을 물어보세요. 세로로 물기는 어렵겠죠? 그럼 가로로 물어보면 이제 이걸 물려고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웃는 모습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인생을 찌푸리라고 요구받은 경우보다 만화를 더 재미있다고 판단한다. 왜냐하면 어, 웃는 모습을 하고 만화를 봤으니까 감정은 신체에서 유발을 한다고 하니까 그래서 더 만화를 재밌게 봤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보면 어, 신체에서 감정이 유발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인용을 통한 주제를 재차 강조합니다. 인용을 또 해요. 처음엔 루이 암스트롱 노래, 이번에는 어, 나는 두려운 것이 분명하다. 왜냐면 도망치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구절을 얘기하면서, 그쵸? 내가 도망치고 있는 신체 활동을 하니까 그래서 나는 두려운 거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결국 하고 싶은 말이 우리 몸이 하는 특정 행동들은 우리의, 죄송합니다, 여기에 감정들을 유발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몸이 하는 행동 때문에 감정이 유발된다는 얘기예요. 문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장 보면서 문법사항들 좀 알아보도록 하죠. 어떤 다른 사람의 바디랭귀지는 영향을 미친다. 우리의 몸에. 그리고 이러한 것은 앞에 있는 문장 내용 전체를 수식하는 겁니다. 계속적 용법이기 때문에. 그리고 만든다. 감정적인 에코를, 메아리를. 자, 만드는 우리가 느끼도록. 그에 따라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여기 있는 feel은 자동사였기 때문에 그래서 뒤에 보어 같은 게 안 나오는 겁니다. 그냥 느낀다 라는 뜻으로 쓰였기 때문에. 자, 여기 있는 which는요, 계속적 용법이에요. 그래서 that을 쓰시면 안 되고요. 명사절인 what도 쓰시면 안 되겠죠. which는 형용사절이니까. 자, 여기서 creates는 그래서 중요한 건 앞에 내용 전체를 받는 and it을 지금 which로 바꾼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create 라고 복수로 하셔도 안 되고 준동사인 creating을 쓰셔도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that은 역시 관계대명사죠. 그래서 명사절인 what은 쓸 수 없고 which는 쓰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항상 말하는 요 목적격 보어 자리, 이거는 지금 사역동사 make가 쓰였기 때문에 원형으로 쓰인 거고 to feel을 쓰셔도 안 되고 feeling을 쓰셔도 안 됩니다. 그리고 according이 여기 그냥 부사로 나왔어요. 그래서 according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자, 루이 암스트롱이 노래했듯이 네가 웃을 때 세상은 웃을 것이다. 너와 함께. 만약 이렇게 주어 복사하는 것이, 그러니까 따라하는 것이, 다른 사람의 웃음을 따라하는 것이, 여기까지가 주어, 만든다면 우리가 느끼도록.
행복하게 느끼도록 만든다면 웃는 사람의 감정은 전달된 것이다. 우리 몸을 통해서. 자, 다시 루이 암스트롱이 노래를 했듯이 네가 웃을 때 세상은 웃을 것이다. 너와 함께. 만약 다른 어, 요렇게 다른 사람의 웃음을 복사하는 것이, 그러니까 따라하는 것이 만든다면 우리가 느끼도록 행복하게 그 웃는 사람의 감정은 전달된 것이다. 우리의 몸을 통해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make는 수일치를 이 동명사인 hopping이랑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make라고 쓰시면 안 되겠죠. makes라고 쓰셔야 돼요. 그리고 또 목적격 보어. 사역동사를 썼기 때문에 feel을 쓴 거라서 to feel이라고 쓰시면 안 되고 feeling이라고 쓰셔도 안 되죠. 그리고 여기 happy, feel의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happily 이런 식으로 부사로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현재 완료에 지금 뭐예요? 수동태죠? 그러니까 has transmitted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뒤에 목적어가 없죠? 자, 다음 문장. 자, 요거는 도치가 나온 케이스입니다. 무슨 소리냐면 요 strange가 원래 요 자리에 요 자리에 있었어요. strange가. 근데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나온 겁니다. 자, 이것이 웃기게 들릴지도 모르지만 이 이론은 말합니다. 뭘 얘기를 하는 거냐면 감정은 발생한다고, 우리 몸으로부터. 그래서 지금 도치 케이스가 나와 있기 때문에 얘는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strange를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지금 뺀 상태이기 때문에. 사 번 문장. 예를 들어서 우리의 기분은 향상될 수 있어요.
간단히 들어 올림으로써 입의 코너를, 그러니까 입꼬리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냥 여기서는 한 가지 improved 대신에 improving 이렇게만 안 쓰시면 되고, 여기 지금 by 때문에 전치사에 어 이제 목 명사로 동명사를 쓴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냥 lift 이런 식으로 쓰시면 안 되겠죠. 자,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문장 어, 여기까지. 만약 사람들이 요청받았을 때 물도록 자동사네요. 물도록 연필을 긴 방향으로 물도록 요청받는다면, 그런데도 어떻게 해요? 신경 쓰면서 하게 하지 않는 것을 연필이, 연필이 건드리도록, 터치하도록 그들의 입술을. 그래서 따라서 강요하면서 입을 웃는 모양으로 그들은 판단한다. 만화들을 재밌는 것으로. 뭐 어떤 때보다? 그들이 요청받았을 때보다 찌뿌리도록. 좀 길었으니까 다시 한번 해석할게요. 사람들이 요청받는다면 꽉 물도록 어, 연필의 긴 방향으로 신경 쓰면서 하게 하지 않, 않는 것을 연필이 건드리도록 그들의 입술을. 그래서 따라서 어, 강, 강제하는 거죠. 입을 웃는 모양으로. 그들은 판단한다. 어, 만화를 더 재밌다고. 어떤 때보다? 그들이 요청받았을 때보다 찌, 찌풀이라고. 자, 이 if절에 있는 지금 ask to bite 해갖고 오형식이 수동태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그냥 어, ask 이렇게 쓰시면 안 되겠죠? be 피피 형태 이제 수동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분사구문입니다. taking. 그래서 took 이렇게 쓰셔도 안 되고 그냥 take라고 쓰셔도 안 되고, 요거는 선생님이 항상 얘기했듯이 준동사는 어, 부정을 앞에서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만 안 쓰시면 돼요. To not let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let이 사역동사죠, 지금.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uch 원형이 나온 거기 때문에 to touch가 나오면 안 되고요. touching이 나와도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현재 완료에 수동이 나와 있기 때문에 have asked 이거를 수동이라고 착각해가지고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육 번 문장. 몸의 우선됨은, 우선함은 종종 요약됩니다. 이 구절 안에서 이 구절이랑 얘랑 동격. 나는 두려운 게 틀림없어. 왜냐면 나는 도망가고 있기 때문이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도 지금 뒤에 목적어가 안 나왔기 때문에 summarize 이렇게 동사로만 안 쓰시면 됩니다. 자, 문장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석하면서 빈칸 포인트랑 순서 삽입 포인트 같은 부분 알아보도록 하죠. 어, 다른 사람의 보디랭귀지는 우리의 몸에 영향을 미치며 그리고 그러한 것은 만든다. 어, 감정적인 어, 메아리를 우리를 그에 따라 느끼게 하는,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 요게 여기 밑줄 친 부분이 빈칸으로 나올 수 있어요. 주제문이기 때문에. 루이스 아- 뭐 암스트롱이 이제 노래 불렀듯이 네가 웃으면 세상이 너와 함께 웃을 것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 그러니까 몸이 신체가 웃으면은 뭐 그 세상에 있는 사람들도 따라와서 웃게 될 거란 얘기죠. 이게 전달될 거라니까. 다른 사람의 어 미소를 따라하는 것이 우리를 기쁘게 만든다면 웃는 사람의 감정은 전달되는 것이다. 우리 몸을 통해. 계속 뭘 강조하고 싶은 거야? 몸이 우- 뭔가를 하면 그거에 따른 감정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웃겨 보일 수 있지 모르겠지만 이 이론은 어, 말한다.
감정이 우리 몸으로부터 나온다고. 그래서 이 부분이 빈칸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말한 this 있잖아요. this는 요 이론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순서 삽입 포인트가 됩니다. 그리고 몸이 감정이 몸에서 발생한다는 예시를 들기 때문에 이것도 순서 삽입 포인트가 되겠죠. 자, 우리의 감정이 향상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우리의 감정은 입꼬리를 올리는 것만으로. 그래서 사람이 연필 긴 쪽으로 물어보라고 요청받으면 입술을 닿지 않도록 하면서 그러면 웃는 모습 모양으로 어, 이제 따라서 강요가 되면서 그들은 판단을 했죠. 만화가 더 재밌다고 찌푸리고 보라고 하는 경우보다. 요거에 대한 예시니까 요거 다음에 요게 또 나오겠죠. 요건 당연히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 자, 마지막 문장. 신체가 우선함은 종종 요약이 되는데 이 구로 나는 무서워. 왜냐면 달리고 있기 때문이지. 그러니까 도망가고 있기 때문이지. 신체가 우선한 거죠. 그러니까 뛰고 도망가고 있으니까 무섭다. 그러니까 요 부분이 의미하는 게 뭐냐? 이 말이 라고 해서 여기 함축적 의미 추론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어, 그렇게 치면 뭐 여기도 그러니까 여기는 어, 신체가 아, 감정이 신체를 통해 전달된다. 신체를 통해 전달된다. 이런 뜻이고 이거는 뭐냐면 신체가 감정을 유발한다. 나오면 이런 걸 맞출 수 있어야겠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